덱스랑 얘기했어, 제키.
어허, 어땠어? 덩치만큼이나 큰 건수야?
우리 실력을 확인하고 싶은가 봐. 멜스트롬이랑 밀리테크 쪽에 우릴 엮으려는 것 같아. 군사용 프로토타입인지 뭔지 아는 전투 로봇을 멜스트롬이 훔쳐오면 덱스가 사기로 했는데 놈들 대가리가 바뀌어버렸대.
아, 나도 들었어. 로이스랑 브릭이 붙어서 아주 뒤집어졌다던데.
아무튼 덱스가 로이스랑 얘기 좀 해보래. 밀리테크 요원 정보도 줬고. 근데 무슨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어.
끝내준다.
귀찮은 일이 또 있어. 처음 이 일을 맡긴 의뢰인을 만나야 돼. 이블린 파커.
네가? 덱스는 뭐하고? 리무진 타고 여자들한테 홀로 긁어놔서 노가리나 깐대?
작업할 사람을 만나고 싶대. 덱스도 허락했고.
뭔가 꿍꿍이가 있나 본데. 어떻게 할래? 멜스트롬이랑 이블린, 어느 쪽이 먼저야?
멜스트롬한테 먼저 가자. 한번 두들겨보는 거야.
좋아, 그럼 난 올프대에 가 있을게. 뭐 건질 만한 게 없나 냄새 좀 맡아봐야지. 이따 보자고.
Need a push in the right direction? Data terms are free to use in all of Night City. Now available in the Bat.
어, 없구나. 무슨 근사한 얘기인지 들어볼까?
덱스가 벌써 멜스트롬 놈들한테 돈을 줬대. 문제는 그 새끼들이 순순히 로봇을 넘겨주겠냐는 거지.
돈부터 줬다고? 아니 왜? 뭐 어떻게든 되겠지. 빨리 로봇이나 가져오자. 어쩔 생각이야?
하필 멜스트롬이라 잘 풀릴지 모르겠네.
갱단 놈들인데 복잡할 거 있나? 센 놈이 살아남는 바닥이잖아. 엿먹이거나 엿먹거나 둘 중 하나지. 그럼 호랑이 굴로 들어가 볼까?
새끼들 면상 좀 볼까?
하, 그럼 노크라도 해볼까? 혹시 알아? 들어오라고 할지. 글쎄, 무슨 존나 싫은데. 하필
갱들은 거기서 거기 아니야?
발렌티노 놈들을 봐. 하느님과 성모 마리아를 모시잖아. 그놈들은 그래도 명예가 뭔진 안다고. 그래서 알기 쉽거든. 원하는 거나 거래 방법이나 뭘 싫어하는지도. 근데 멜스트롬 이것들은 그냥 답이 없어. 왜? 눌러. 인사해야지. 띵동 하라고 임마. 빨리 해치우자.
뭐라는 얼굴인데?
로이스 있어? 덱스가 보냈어.
안에 있지. 언제 오나 했네.
아, 아늑한데. 밥은 몇 개만 두면 딱 좋겠어. 씨발, 아주 무슨 요새처럼 해놨네.
여기 음식 공장 맞아? 보안이 되게 살벌하네.
에이, 저거 다 호송대 털어먹고 챙긴 장비들일 거야. 시체 파먹는 구더기같이 몰려들었겠지. 놈들 대장 알아? 로이스 말이야.
덱스 말로는 아주 특별하다던데?
무슨 놈의 지뢰를 이렇게나 많이 깔았어? 미친놈들이 무슨 전쟁이라도 하나?
느낌이 좀 소름이 확 끼치네.
그럼 이 새끼들이 동네 양아치인 줄 알았냐? 더 있잖아. 맙소사. 괜찮아. 그냥 겁주려고 이러는 거야.
정신 바짝 차려, 브이. 여긴 놈들 구역이니까.
뭘 찾는다고?
플랫헤드 로봇 있지? 모델 엠티 공 디 하나둘.
그런데 그건 왜 찾지?
우리 쪽 손님이 주문한 물건 가지러 왔어. 브릭이랑 계산도 끝냈다던데 로이스한테 얘기해보든가.
아니, 나한테 말해. 이 덤덤님한테. 일단 소파에 앉아봐. 아, 뭐해 존만아. 너도 앉아.
난 됐어.
씨발, 앉는 것도 힘드냐? 빨리 앉으라고 존만아!
해볼까?
그 참 반가운 소리네. 앉으라고 할 때 앉아라. 그러다 대가리에 바람.
제키, 앉아.
느낌이 족같은데. 모르겠다.
그래, 그래야지. 자, 분위기 좀 살리자고. 빨아봐.
난 됐어.
뭐 좋을 대로 해. 아주 공주마만 앞셨네. 자, 여기 플랫헤드 모델 엠티 공 디 하나 둘.
봐야겠어.
얼마든지. 완전 쩌는 놈이야. 다이내믹 열광학 위장 장갑에다가 레이븐 조종 shard로 직접 타고 있는 것처럼 조종할 수 있어. 더 쩌는 건 프로토타입 작동기에 티타늄, 바나듐, 케블라 합성물을 썼다는 거지. 이것도 봐봐. 신경까지 완전히 연결되거든. 그래서 유카오미 친구가 벽을 기어 올라가서 천장에 매달리면
먹은 게 다 쏠리겠네.
존나 쩔지?
좀 애매한데?
하! 씨발, 존나 까탈스럽네. 그래도 챙겨왔나?
브릭한테 졌잖아, 예전에.
브릭한테 졌잖아. 여기 브릭이란 새끼가 있나? 내 눈엔 안 보이는데.
알았어. 그럼 새로 거래하자.
하! 약좀 팔 줄 아는데. 좋아. 블랙패드가 필요하다면 돈부터 확인해야겠는데.
돈은 벌써 받았다며. 우리도 제값 다 못 주지. 장사 하루 이틀에?
깎아달라고? 아, 근데 누가 보내서 왔어? 누구 밑에서 일하는지를 못 들은 것 같은데.
아, 덱스터 드션이.
덱스터 드션. 그 돼지 새끼 퍼시피카 절반을 날려버린 그 새끼 말이지. 아직 살아있어.
거래는 할 거야 말 거야.
이 개새끼다!
좀 애매한데?
하! 씨발, 존나 까탈스럽네. 그래도 챙겨왔나?
브릭한테 졌잖아, 예전에.
브릭한테 졌잖아. 여기 브릭이란 새끼가 있나? 내 눈엔 안 보이는데.
그럼 돈을 두 번 내라는 거야? 너무하네.
씨발, 네가 뭔데 너무하네 어쩌네 지랄따라! 내가 두 번 내라면 두 번 내는 거야. 좋아, 블랙패드가 필요하다면 돈부터 확인해야겠는데.
돈은 벌써 받았다며. 우리도 제값 다 못 주지. 장사 하루 이틀에?
깎아달라고? 아, 근데 누가 보내서 왔어? 누구 밑에서 일하는지를 못 들은 것 같은데.
아, 덱스터 드션이.
덱스터 드션. 그 돼지 새끼 퍼시피카 절반을 날려버린 그 새끼 말이지. 아직 살아있어.
어, 아주 멀쩡히 살아있지. 안부 전해달라고 하더라.
거래는 할 거야 말 거야.
음, 음, 음.
빵. 덤벼 이 씹새들아! 뭘 꿈을 대고 있어?
이제 좀 이해가 되네.
죽어 씹새들아! 씨발, 잠겼어. 저거부터 로봇이랑 조종샷 빨리! 여기서 어떻게 나가지?
로봇, 조종 shard 다 챙겼어.
좋아, 가자. 빨리빨리 나가자고. 이제 여기서 나가자. 시원한 공기 좀 마셔야겠어. 아, 냄새야. 이 고기 봐. 맛도 더럽겠는데.
생산시설인가? 근데 너 고기 좋아하지 않냐?
어, 길이 여기뿐이야. 어, 움직인다. 좋아, 빨리 가자. 가자니까.
그래봤자 시간만 돼.
감시하고 있어. 조심해.
다 숨었냐? 이제 찾으러 간다.
신사숙녀 여러분, 제키 웰즈입니다.
이렇게 빠질 새끼네.
조심.
씨발 새끼! 잡았다!
지금 누굴 상대하는지 알고는 있어?
어이, 너 나 죽이려고 그래?
뭐, 이 새끼야, 시작하자고.
움직여!
수류탄이야!
정신 차리라고!
이러다 뒤지겠어.
금방 따라갈게!
나 빠졌어. 난 죽을 것 같아. 좀 도와줘.
이제 여기서 나가자. 시원한 공기 좀 마시고. 가자, 브이. 빨리 여길 뜨자.
신세진 것도 없고 빚도 없고 기업이랑 엮이지도 않았고 플랫헤드도 구했고. 거래는 이렇게 하는 거지, 브이.
맞는 말이네.
내 말이 언제는 틀렸냐? 알고 있다니까 다행이지만. 아, 이 도시 참 마음에 들어. 기회가 넘치잖아. 형제도 넘쳐서 다르지. 깡다구만 제대로 부릴 줄 알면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하고.
그러다 괜히 총 맞을 수도 있고.
그럼 존나 쩌는 거지. 거리에 전설이 돼서 다들 내 얘기할 거 아니야. 일석이조네.
이제 뭐 할까?
뭐하냐고? 당장 미스티 만나러 가야지. 살아있다는 걸 느끼려면 할 일이 있거든. 저기서 벌집이 됐어도 이상할 게 없었다고. 또 그러긴 싫거든.
위험한 일인 건 알았잖아.
오늘도 사신이 휘두르는 낫을 가까스로 피했달까. 그러니까 난 좀 즐겨야겠어. 이제 즐길 일만 남긴 했지만. 덱스한테 장난감 구해놨다고 연락하는 거 잊지 말라고. 이따 보자.
일은 어떻게 됐지, 브이?
로봇 챙겼어.
별 문제 없었나? 밀리테크가 움직일 낌새가 있거나 하진 않고.
당연히 문제가 있었지. 로이스란 새끼는 너랑 브릭이 거래한 걸 개무시하던데.
어떻게 구슬렸지? 그 기업 여자를 써먹었나?
밀리테크는 안 끌어들이고 했어. 혹시 모르잖아.
그럼 로이스한테서 어떻게 플랫헤드를 넘겨받은 거지?
항상 먹히는 방법 있잖아. 힘을 좀 썼지.
배짱이 아주 대단한데, 브이. 이블린 파커는 만났나?
이제 만나봐야지.
그렇지. 그 집에 가까이 갈 수 있는 방법은 그 여자를 만나는 것뿐이야. 이블린이 리지의 바에서 기다릴 거야. 행운을 빌어.